자, 반갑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제가 좀 매매에 지금 집중을 하다 보니까 시장을 크게 보지는 못했습니다. 간단하게 매매 내역 보고요. 어제부터 좀 관심이 있던 애 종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제 제가 그 센코를 손절을 했었죠. 에, 그 전부터 저기 매매를 하고 있던 종목이 에, 포스코 인터내셔널이었어요. 그래서 쌍바닥을 찍고 올라오죠. 예, 이렇게 잘 지키면서 가는데, 어, 요 부근에서 이제 센코를 손절하고 전부 다 이쪽으로 투입을 해가지고, 어, 이 종목은 저번에 한번 삼 일 전인가 언급을 드렸던, 에, 추세선 하단 부근에서 매수를 해서, 어, 추세선 상단 부근 팔만 천오백 원 부근에서 매도를 하겠다 어, 말씀드렸던 부분으로 해서 그냥 오늘 매매를 진행을 시켰습니다. 어, 재료는 왜 올라가는지는 뭐 무슨 동물 먹고 있던데 그것도 나중에 봤어요. 에, 아무튼 뭐 이렇게 해서 끝났고, 어, 오늘 당일 단타 매매는 제가 조금 단타는 좀 손해를 좀 봤는데요. 얘 때문에 좀 머리가 아팠습니다. 케이지 모빌리티인데요. KG모빌리티. 요거를 이제 그 좀 높은 데서 매수를 했죠. 매수를 해서 그 다시 여기서 추가 매수를 했는데 일부는 손절을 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매수했는데 결과적으로는 저점 이탈해서 손절을 했고요. 이 종목을 다시 또 이십 선 회복이 나와서 매수를 들어갔는데 여기서 잘 지켰죠. 그래서 여기까지만 보고서 제가 밥을 먹으러 갔는데 그 사이에 올라갔다가 내려와 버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손해 본 거를 복구할 수 있었는데 복구를 못한 거에 이제 또 화가 났죠. 그래서 뭐 여기서 조금 매매를 더 했는데 아직 좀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안 팔려고 했다가 이런 욕심을 좀 더 내려놓자 해서 그냥 좀 매도를 했고요. 일부는 좀 보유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 종목은 일봉에서 계속 보고 있는 종목이에요. 정확한 좀 타점을 좀 잡아가려고 보고 있던 종목이었는데 오늘 또 뉴스를 띄우면서 올라오길래, 어, 저번에 하면 육십이 평이 돌파가 나왔죠. 그리고 오늘 여기까지 돌파가 나와준다라고 하면은 백이십이 평선, 즉 만원 부근까지는 한번 터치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기대를 좀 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어, 뭐 오늘 하루 이틀 사이에 안 간다 하더라도 차후에 좀 움직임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좀 기대를 하고 있고요. 어, 이 종목은 전체적인 그림으로는 저는 극단적으로 오천팔백 원까지도 내려갈 수 있다 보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어, 그냥 지켜만 보고 있었던 거죠. 오늘은 단타로 매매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어제 구독자님께서도 잠깐 언급을 하셨던, 손해를 보셨다고 하셨죠. 네, 나인테크. 아, 나인테크를 제가 오늘 매매를 했습니다. 야, 머리 아팠죠, 얘 때문에. <laughs> 온 신경을 다 쓰면서 매매를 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는 약간 손절이 나갔어요. 여기서 손절이 나갔는데 이 첫 타점까지는 괜찮았는데 어제 이런 긴 음봉을 넘어갔죠. 그래서 매매를 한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이십이 평을 타고 가요.
그러니까 이게 지킬 것처럼 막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여기에서 추가 매수를 했다가 바로 전량 매도를 합니다. 근데 지키는 것 같았는데 여기서 돌파가 바로 나와야 되는데 지키는 척 하다가 떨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지키는 척 하면은 바로 올려줘야 되는데 올려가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제 가는구나 샀는데 또 장난질을 쳤죠. 그래서 전량 손절을 했고요. 내려오다가 여기에서 이제 한번 저점 만들고서 돌파가 나오죠. 기다렸다가 떨어질 때마다 매수를 했는데 어, 이십이평선이 회복이 나오는 걸 보고 추가 매수를 더 하고요. 요거는 이제 좀 일부를 매도를 걸어 놓은 거였고요. 어, 마찬가지로 여기서 저점을 이탈을 하죠. 급락이 나오면서 이탈을 하길래 반등 나올 때 정리를 했고, 다시 여기서 긴 윗꼬리 다는 밑꼬리를 다는 거를 이걸 지켜보고 있었어요. 얘를 어떻게 마무리를 지을 것이냐. 어, 오일선 회복이 나오면 매, 매수를 들어가고, 만약에 여기서 다시 밀리면 손절을 하자, 뭐 이런 계획으로 다시 매수를 해서 일부를 팔고 지금 나머지를 보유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시간에도 움직임을 좀 봤는데요. 아, 물론 맥신 관련주라 좀 불안불안하지만 이 종목이 갈 것처럼 갈 것처럼 했으면은 매매를 하지 않았을 거예요. 근데 이, 여기에서, 여기에서 움직임은 굉장히 공포감을 주는 분위기였기 때문에 시간에도 일부러 떨궜죠. 중, 중간에. 어, 어쨌든 뭐 여기 스탑 로스를 걸어놨어요. 오천오십 원에 스탑 로스. 왜냐면 갑자기 또 하한가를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가 깨질 때 스탑 로스를 걸어놔도 시장가로 걸어놨기 때문에 아마 여기에서 매도가 나갈 수도 있습니다. 뭐 그런 부분을 인지를 하고서 걸어놨고요. 어, 오늘의 저점은 여기였죠. 여기가 아니고. 근데 그렇다고 해서 여기를 손절가로 잡을 수는 없습니다. 저는 이걸 보고서 매매를 했기 때문에 어, 여기에서 손절했던 부분이 있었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를 보고서 매매를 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를 깨지면은 그냥 나가겠다. 안 깨지면은 상승을 기대를 해보고 뭐 그런 부분이 좀 있습니다. 자, 오늘 뭐 매매는 어, 케이지 모빌리티에서 좀 손해를 좀 안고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어, 아, 물론 나인테크 일봉 이것도 좀 봤어요. 에, 이 오일선 부근에서 지금 어쩌면 이게 뭐 여기에서 음봉으로 꼬라 박, 박는다면 어, 스탑 로스 걸어놨으니까 손절이 나가는 거고, 어, 돌파가 재돌파 나온다면 한번 상승을 기대할 수 있지 않을까, 약간 그렇게 보고 있어요. 어제 초전도체와 맥신이 서로 이렇게 시속 게임을 끝낸다. 어, 그래서 정규 종목이, 아, 정상 종목이라 표현하니까 댓글에 좀 적혀 있던데, 어쨌든 대형주나 우량주들이 이거를 먹어, 그러니까 시장을 약간 차지하는 움직임을 주도를 할 수 있는 그런 시장이 온다 하더라도 얘네들의 움직임은 오늘 어제부로 시속 게임 끝났어요. 그냥 시속 게임 끝났고 뭐 누가 올라간다고 누가 떨어지고 이런 건 없더라고요. 어쨌든 뭐 그러면 이제 안정세, 떨어지든 폭락보다는 하락을 하더라도 안정적인 하락, 뭐 그런 걸로 좀 보고 있습니다.
자, 일단 어제부터 조금 관심이 두고 있는 애가 심텍이라는 종목이에요. 제가 이 종목은 오늘 좀 매수를 좀 했다가 살짝 뺐는데, 어, 시간외 움직임도 살짝 봤어요. 그래서 시간에 매수를 할까 말까 고민하다가, 아, 요런 움직임이에요 오늘. 그러니까 어제는 여기를 돌파하면 관심 가져볼 만 하다고 했는데, 어, 끝날 때 이렇게 위에서 마무리가 되었기 때문에 내일 움직임을 한번 볼만하다. 만약에 삼만 칠천오백 원을 넘긴다라고 하면은, 어, 거래량을 좀 동반해야 돼요. 오늘 거래량이 없어가지고, 어, 한번 시세를 뽑지 않을까 이렇게 좀 기대를 하고 있고요. 자이글이라는 종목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추세선의 상단 부분을 넘어갈 때 한번 보도록 하고요. 이전에는 저점을 깨고서, 어, 여기서 한번 크게 들어올렸죠. 그리고서 저점 잘 지키면서 다시 계속 오일선 타고서 상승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목표가로는 단기적으로 한 이만 이천오백 원 정도를 보고 있고요. 추세선 돌파가 나온다고 하면은, 어, 일 차적으로는 이 정도, 어, 보고 있고요. 어, 종근당 홀딩스입니다. 요거는 깔끔하게 오만 오천 원을 넘어가지 못한다라고 하면 관심을 둘 필요가 없다라고 봐요. 이것도 아까 제가 그 나인테크에서 말씀드렸던 그 부분인데, 어, 개인들이 좋아하는 이십이 평선을 타고 가는, 예, 오일선 위에서 강하죠. 이런 모습으로 가다가 갑자기 이렇게 쏟아져 버리면 엄청난 급락이 나옵니다. 그것도 특히나 갭하락으로 쏟아버리죠. 이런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확실하게 돌파가 나올 때 접근을 하고 이런 저점을 깨질 때는 손절 대응이 꼭 필요한 자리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물론 잘 잡으면 굉장히 좋은 자리지만 실패한다고 하더라도, 어, 로스가 좀 크지 않은 자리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태림포장인데요. 아, 태림포장은 좀 관심 있게 보는 부분은 이 부분이죠. 쌍바닥, 쌍바닥 저점을 잘 지켰다. 전고점은 여기 있잖아요. 그럼 일 차적으로 목표가로 쓸 수 있는 것은 이천칠백오십 원 정도 보고 있다. 아직은 추세를 전환하지 않았다. 추세를 전환하기에 좋은 자리다. 약간 예측샷을 나뉘는 거기 때문에 일 차적으로는 이천오백 원을 깔끔하게 넘어갔을 때 보면 어떨까 싶어요. 이 밑꼬리를 지금 달았죠. 여기서 이십이 평 저항을 맞고 밀렸는데 저점 잘 지키면서 이십 선 다시 회복. 자, 여기에서 밀릴 때 전저점을 깨면 안 돼요. 안 깼죠. 안 깨고 다시 회복. 그리고 오늘 하루 조정을 주었습니다. 아, 이런 부분 때문에 좀 긍정적으로 보고 있고요. 일 차 목표가로는 이천칠백오십 원, 아, 이천팔백 원 부근 이 정도 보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종목은 어제 움직였던 종목인데요. 에, 대성창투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보고 있어요. 이거를 어제 말씀드리려다가 말씀을 안 드렸었는데, 그러니까 이런 거를 저는 좀 좋아해요. 이렇게 하락, 하락으로 해서 뭐 흑산병도 만들면서 이렇게 겁을 줬죠. 그러면 겁 줬으면 내려가든가. 근데 이십 선 회복이 나왔죠. 저점을 지키면서 다시 회복, 그리고 눌림. 그러니까 전형적인 이게 나온 거죠. 이게 이게 나온 거예요. 이게. 그래서 여기에서는 만약에 공략을 한다라고 하면은 천오백 원이 깨지면 무조건 손절해야 된다. 들어갈 때는 여기를 봐놓고 들어가 놓고 갑자기 여기서 손절하기 싫어가지고 아니야 싸니까 뭐 지금 자리가 뭐 낮으니까 무조건 올라갈 거야, 이렇게 접근하면 안 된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자, 그리고 하나만 더 볼, 아, 요거는 예시로 드릴게요. 어제 그 엠에이치 에탄올도 똑같은 그림이었습니다. 이게, 이게 대성창투하고 똑같은 그림이에요. 근데 엠에이치 에탄올은 밀렸죠. 이렇게 끝날 때 여기 위에서 끝났어야 되는데 밑에서 끝났어요. 그래서 이 종목은 관심을 가지지 않습니다. 이십 선 회복이 나와야 돼요. 적어도. 예. 지금 자리는 오일선도 회복이 안 나왔잖아요. 하락의 힘이 더 강하다. 이 저점 못 지킬 확률이 더 높다. 예. 지킨다라고 하면은 이렇게 하면 안 되죠. 이렇게 들어 올려야죠. 그리고 어제 이런 장난을 했기 때문에 이번에 올릴 때는 크게 들어 올려야 돼요. 거래량도 더 터져야 되고. 그래야지 여기 물린 사람들 다 살려주죠. 예. 어쨌든 예시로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어, 어쨌든 뭐 그렇게 좀 관심을 가지고 있고요. 어, 최근에 그 신규주들 좀 관심을 가지고 있어요. 물론 신규주들은 보호예수 물량도 있고 해서 한 일, 이 년 지난, 지난 뒤에 매매를 하면 좋지만, 어, 오늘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필에너지는 지금 계속 추적을 하고 있어요. 예, 계속 추적을 하고 있는데 지금 이제 이십이 평 회복이 나왔죠. 오일, 오일선은 밑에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오일선하고 이십일선이 정배열이 나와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만약에 필에너지를 본다고 하면은 오만 원은 절대로 깨면 안 된다. 아니면 뭐 이십이일 날 만들어졌던 저점은 이탈하면 좋지 않다. 어쨌든 좀 지금 자리에서는 한번 상승을 기대해 볼만 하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자, 어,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성공 투자 하시기 바랍니다.